세계 일 위 안세영, 기록을 갈아치우다. 승률 구십사 점 사 퍼센트, 시즌 십 승, 단식 역사상 전무후무. 올해 안세영은 그냥 세계 일 위가 아닙니다. 배드민턴 역사의 기준 자체를 바꾸는 선수입니다. 호주 시드니 BWF 호주 오픈 결승, 단 사십사 분 이십일 십육, 이십일 십사 압도적인 경기력으로 또 한 번 정상에 올랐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단일 시즌 열 번째 우승, 자신의 기록을 스스로 다시 깨며 배드민턴 단식 역사에서 전례조차 없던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올 시즌 성적은 칠십이 경기 육십팔 승 사 패, 승률 구십사 점 사 퍼센트. 배드민턴이라는 종목 특성상 이건 사실상 불가능에 가까운 수치입니다. 상금도 새 역사, 누적 칠십육만 달러, 한화 십일억 원 돌파. 다음 월드투어 파이널까지 우승하면 단식 최초 누적 백만 달러라는 신기록이 완성됩니다. 이재명 대통령도 에스엔에스에서 세계가 인정한 챔피언이라며 직접 엄지척을 보냈습니다. 지금 세계 배드민턴 기사들이 안세영을 이렇게 부릅니다. 가장 완성된 단식 플레이어. 기록은 이미 위대합니다. 하지만 안세영의 여정은 끝이 아닙니다. 이 상승 곡선 어디까지 뻗어갈까요?